함께 읽겠습니다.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번 한 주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굳건히 서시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전쟁이나 또 축구와 같은 여러 대결하는 장면에는 어, 그 참석 그 일에 이제 투입되는 그 인물들이나 군사력이나 장비에 꼭 달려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장비와 또 많은 병력이 있다 할지라도 또 잘하는 그런 어떤 팀이라 할지라도 객관적인 지표로 승리하는 것은 아니라 거기에 보면 꼭 기세라고 하는 어떤 분위기라는 게 있습니다. 승리의 기세를 타고 올라갈 때 승리하는 경우가 더 많죠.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삶의 자신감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신자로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로 살아가는 객관적인 지식이나 갖춰진 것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신자로서의 마음에 일어나는 자신감이 잘 없다면 사람들 앞에 위축되게 되는 것이죠. 전도를 할 때나 신자로 세상 앞에 설 때 우리는 당당하지 못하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자신감들을 잘 확보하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필요한 존재다라고 하는 생각을 늘 가져야 될 텐데요. 오늘 본문은 그와 같이 신자로서 가지고 있는 이런 자신감의 범위와 또 그 현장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등장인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처음에 읽으면 눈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그냥 이 본문을 아깝게 지나가지 말고 어 조금 내용을 파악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등장인물에 딱 보시면 십삼 절에 아그립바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고 버니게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고 베스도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자, 이 아그립바 왕, 버니게, 베스도, 오늘의 이 본문이 등장하게 된 배경은 역시 우리 지난주에 연결되어 있는 가이사랴라고 하는 장소였습니다. 기억이 나시겠지만 바울은 유대인들의 공격 속에서 천부장의 도움을 통하여서 가이사랴로 이제 피신하게 되었죠. 이 가이사랴는 팔레스타인에서 지중해 해변에 있던 로마의 도시입니다. 가이사랴에 머물러서 팔레스타인을 다스렸던 사람이 바로 총독인데, 바울이 그때 처음으로 도착했을 때의 총독 이름은 벨릭스였습니다. 벨릭스. 그래서 십사 절에 벨릭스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벨릭스에게서 바울이 이 년 동안에 구금되어 있다가 이 년이 지난 뒤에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이죠. 이태가 지난 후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태가 지난 후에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았다. 그러니까 벨릭스는 총독의 임무를 다 끝나고 이제 이임하였고 새로운 총독이 취임하였습니다. 이 총독의 이름이 바로 베스도인 것입니다. 베스도. 이 베스도는 이제 팔레스타인 유대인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부임하고 나서 조금 행정적인 준비 끝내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매우 유대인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했던 것이죠. 정치인으로서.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유대 당국자들을 만났는데 유대 당국자들이 제시하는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바울을 소환하라고 베스도에게 요청한 상황이에요. 바울이 거기 가이사랴에 있으면 안 된다. 바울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루살렘에서 재판받게 하라. 이제 이 요청을 신임 총독 베스도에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스도가 이 이야기를 듣고 가이사랴로 간 거예요. 가이사랴에 가갖고 바울을 더러 바울더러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자 이렇게 할 때 문제는 바울에게 딱히 죄목이 없는 것이에요. 바울이 이제 이십오 장 팔 절에 말하면 유대인의 율법이나, 그러니까 양심상, 그죠? 양심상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나 성전이나 종교법에 관해서나 가이사에게, 현행법에게 내가 범죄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베스도도 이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죄 혐의로서는 그를 유대에게 다시 재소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상소로 가이사랴에 왔으니까 그것을 파기하고 다시 예루살렘에게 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스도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입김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죠. 법적인 판단을 보류하고 정치적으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내려고 하려는 그 찰나에, 바로 그 찰나에 바울이 가이사에게 항소한 것입니다. 그게 이제 십일 절 말씀이에요. 십일 절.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그 베스도는 안 그래도 명분이 없어갖고 고민하였는데 다행이었죠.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까 법대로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이런 순간에 이제 신임 왕이었던 아그립바가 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복음을 중심으로 사람들은 막 바뀝니다. 사람들은 바뀌고 임명도 바뀌고 새로운 이 세대 왕들도 오고 총독도 옵니다. 그러나 복음은 늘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 아그립바 왕은 팔레스타인을 다스렸던 잔악한 왕이었던 아그립바 일 세의 아들입니다. 아, 그 머리가 거의 이제 빙빙 돌죠, 이쯤 되면요. 아그립바 일 세는 아, 그 예수님을 태어났을 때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이 아그립바는 이 세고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삼 대에 걸쳐서 예수님과 미묘한 관계 속에서 계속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아그립바는 이제 어, 이 가이사랴에 와서 정치적으로 총독과 그 아그립바는 왕이기 때문에 서로 교분을 나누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아그립바에게는 두 누이가 있었는데 그 누이 중에 하나, 하나가 오늘 십삼 절에 나온 버니게라고 하는 인물이고, 또 한 명의 누이는 베스도의 아내가 아그립바의 누이입니다. 오늘 본문은 나오지 않지만요. 그래서 이들은 사이가 나쁘지 않아서 서로 친족의 교류를 하기 위해서도 가이사랴에 온 것이에요. 이 가이사랴에 와서 이제 베스도가 그간의 사정을 쭉 얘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황제에게 보내야 되는데 조서를 꾸릴 내용이 마땅치 않고 제목도 불분명하니까 그를 다시금 재판 장소에 소환하여서 오늘 본문에서 버니게와 아그립바가 있는 장소에 지금 이렇게 재판장에 바울을 세우고 있는 그 모습이 오늘의 본문의 장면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이제 서두에서 신자의 자신감에 대해서 얘기를 하였는데요. 자, 우리가 서 있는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우리는 온 세상에 감춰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죠. 바울은 그 복음을 싫어하는 유대인들의 관계 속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의 관계 속에서 로마의 실정법 안에 영향력 안에 있으면서 그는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내 신앙을 사적인 것으로, 그리고 사람들 앞에 드러나기 좀 약간은 부끄러운 것으로 생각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앙을 감추고 싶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결코 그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 이미 신자가 된 이상 우리는 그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세상 앞에 온전히 드러나여서 그 가운데 우리 자신을 변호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선 자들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서 있는 위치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를 향하여 얘기할 때 우리는 유리 창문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다. 유리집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유리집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방이 유리가 되어서 그 안에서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지를 밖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을 우리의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지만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세상 사람들은 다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의 위치이기 때문에 기왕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감출 것 없다. 신자로서 우리의 입장을 분명하게 세우고 자신감 있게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얻게 되는 첫 번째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신자가 서 있는 이 위치는 법과 정치라고 하는 공적인 세계조차도 회피될 수 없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바울은 자신이 서 있는 위치를 전혀 회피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 한가운데로, 그리고 정치의 한가운데로, 법과 세상의 영역 한가운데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침내 가이사에게 상소하죠. 그러니 가이사랴에 머물고 있던 총독 앞에서, 유대인의 왕 앞에서, 로마의 법 앞에서, 그 법을 관할하는 가이사 앞에서 당당하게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신자들이 서 있는 위치라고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사적인 영역과 친분과 교분, 우리의 필요와 어려움을 간구하는 영역에 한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끼리 얘기하는 것이고 세상은 세상의 이치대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사도행전이 길고도 길게 오랫동안 벨릭스, 베스도, 아그립바 왕과 같은 이런 정치적 인물들 틈바구니 속에 바울이 있었던 이 이야기를 축소해서 얘기하지 않고 길고 장황하게 얘기한 이유는 우리가 서 있고 우리가 앞으로 부딪히는 모든 일들이 꼭 바울과 같이 펼쳐지게 될 것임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모이는 사람들의 모임들, 교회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의 모임들 속에서도 우리는 신자됨으로써 서 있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 학부모님들의 모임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디 가서 일하고 있는 직장 생활들, 그리고 심지어는 이곳의 정치적인 현실들도 우리가 서 있는 위치를 감출 수 있는 명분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요. 저는 베트남 교회 오니까 참 재미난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지난 팔월 팔일이 우리 교회가 속해 있, 속해 있는 베트남 침례교회의 십오 주년 기념 행사였어요. 초대받아서 갔습니다. 십오 주년 기념 행사하니까 우리 한국식으로 생각하면 교회가 십오 주년 해서 노회들, 그렇게 교회 관계자들 불러놓고 그렇게 자축하고 예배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이 나라는 매우 특이하였습니다. 가봤더니 종교인들을 모아놓은 것은 당연하거니와 왼편에는 각 교단장들을 쭉 앉혀놨더라고요. 이 교단장, 저 교단장, 심지어는 필리핀 교회 목사님까지 와갖고 쭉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한인 목사들 딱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요, 그, 그 맞은편, 그 옆에 편에는 베트남 정부 인사들을 쭉 앉혀놓은 것이에요. 인민위원회, 조국전선, 그 조국전선도 성급 단위로 이렇게 동네 단위로 다 모셔놨어요. 공안도 모셔놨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딱 세워놓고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고 막 노래를 불러요. 처음에는 이제 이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니까 누군가 봤는데요. 찬양을 열심히 따라하는 분들은 목사님들, 가만히 서 있는 사람들은 정부 관계자들이, 아, 정부 관계. 처음부터 끝까지 가만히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 불러갖고 화환을 하나씩 전달하면서 예배 이제 끝날 때쯤 되면 화환 전달하고 확 사진 찍고 트로피 전달하고 사진 찍고, 그게 한 시간이에요. 아주 지겨웠어요. 그런데 거기서 눈여겨본 것은 그래도 베트남 교회 현실이요, 오히려 성경에 좀 가깝습니다. 이런 의미에서는 그렇습니다. 베트남에 있는 법과 정치의 세계 속에서 자신들의 신앙이 물론 감시받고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신앙과 또 자신들이 갖고 있는 여러 어, 그런 믿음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밖에 없는 이들의 모습, 이것이 바로 베트남 교회의 모습이라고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그게 스트레스가 되었어요. 그 당시에만 있었어도 한국하고 너무 다르다. 이러니까 베트남 교회가 참 부흥하기 힘들겠다. 열심히 자기들끼리 열심히 해도 부족할 판에 행사를 할 때마다 정부 인사를 불러 모아야 되니 어떻게 눈치 보여서 이것을 진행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처음에는 답답하였습니다. 그런데 저도 오늘 본문을 보면서요, 그런 답답한 생각이 조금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지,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정부의 관계자들은 소리를 듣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혹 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공적인 영역과 공적인 세계 속에서 을의 신앙을 고백해야 되는 것을 아는 이 베트남 교회가 오히려 좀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나라가 이런 교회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한국에서는요, 우리 신앙의 모습이 너무 사적이고 너무 종교적인 영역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내가 신자로 살아가는 일들에 대해서 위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일에 대해서 드러내는 일들에 대해서 조심스럽다는 얘기죠. 물론 예절과 우리의 덕을 위하여 조심스럽고 정중하게 접근해야 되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바울은 가이사에게 항소하였고, 오히려 그 바울 앞에서 두 인물들, 아그립바와 총독 베스도가 어쩔 줄 몰라서 쩔쩔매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의 서 있는 위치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디에 세웠는지를 늘 기억하여서 우리 신앙에 대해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명정대라는 말이 있죠. 공명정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원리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주 공공연해야 되고 밝게 해야 되고 정당해야 되고, 그리고 축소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크게 펼쳐가야 된다는 것이죠.
군자는 대로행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군자는 좁은 길에 숨어서 다니는 것이 아니라 군자는 큰 길로 향해서 군자는 큰 길로 향해 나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옛날 사람들도 지혜 가운데 삶의 원리를 그렇게 얘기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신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공명정대하고 그리고 큰 길로 다니면서 신자됨의 위상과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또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바울을 세속의 정치인들 앞에 세우시고 그들의 법령과 그들의 통치 한 중심에 세워서 부활의 소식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케 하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 예수를 믿어 구원 얻은 존재가 되었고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때가 많이 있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내가 그 서 있는 믿음 위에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기억하게 해주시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나 이 세상의 모든 공적인 영역에서 우리의 신앙이 있음에 대하여 감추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밝고 또 정당한 길, 하나님 큰 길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 안에서 자신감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 앞에 혹 말로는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그 위대하심을 우리 심령으로 전하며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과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을 늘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 신앙을 더욱더 드러내야 되는 부분이 어디 있는지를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